강은희 선생님은 경고를 주셨습니다. 예. 경고 주신 이유는요?
제가 경고를 선택한 이유는 홍시를 너무 많이 드시기 때문입니다. 이제 우리가 이제 체중 조절에 신경을 쓰면서도 참 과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너그러워요.
관대하죠.
네, 그래서 나머지 칼로리를 다 거기서 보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과일 중에서도 홍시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고칼로리 과일입니다. 그래서 이제 주먹만한 정도 홍시가 되면은 칼로리가 한 130칼로리 정도가 나오고 세 개만 드셔도 한 400칼로리 정도가 되니까 거의 밥 한 끼 수준의 칼로리가 거기서 오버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제철 과일이고 그 안에서 좋은 비타민, 뭐 미네랄 섭취할 수 있어서 좋기는 하지만 너무 많은 양을 드시는 거는 다른 부분에서 조절하시는 효과를 떨어뜨릴 수가 있으니까 하루 한 개 정도 양으로 조금 더 줄여주시는 게 좋겠고 부족한 부분은 이제 비타민 같은 영양제를 통해서 좀 더 보충을 하시는 게 좋겠다는.
그냥 홍시감 다 버리겠습니다.
예.
다 버리지 말고 하루에 한 개 정도만.